최근 엘이디와 반도체 조명의 기술 혁신이 급속도로 발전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LED 산업이 발전되고 있는 것은 이와 관련된 생산 설비의 첨단화가 한 몫을 차지한 겁니다. 국산 LED 생산 설비의 모습, 국제 LED 생산 기자재전을 통해 만나봤습니다. LED 수명은 빛에서 나오는 열을 얼마만큼 방출시키느냐에 따라 그 생명력이 좌우됩니다. 국내 한 업체에서 개발한 이 LED 프레임은 기존의 세라믹이 아닌 알루미늄을 사용해 방열 기능을 더욱 높였습니다. 알루미늄을 사용한 수직 절연층 구조 덕분에 열이 수직으로 직접 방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같은 면적의 프레임에서도 더 많은 LED 소자가 들어갈 수 있고 무게까지 줄어듭니다. 무엇보다 LED 온도가 내려가기 때문에 다른 제품들보다 수명이 높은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 저희 제품을 사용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LED 온도를 약 십 도 이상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수명은 약 이 점 오 배 정도로 확보할 수 있으며, 어, 또 하나는 엘이디의 열을 어, 효과적으로 빼줄 수 있으면 아주 작은 면적의 LED 숫자를 훨씬 더 많이 사용을 할 수 있게 됨으로써 어, 기존에 약 그 백 와트 정도 쓰는 면적이면 저희 제품으로는 약 사백 와트 정도까지 구현을 할 수 있는 그런.
LED 소자의 불량품을 검사하는 장비입니다. 초고해상도의 라인 스캔 카메라가 불량 LED 소자를 빠른 속도로 잡아냅니다. 듀얼 영상 처리 방식으로 기존의 검사 장비보다 더욱 속도를 높여 생산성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검사가 진행되는 중에도 모니터를 통해 실시간으로 결과가 확인됩니다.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된 장비와 프로그램은 그 기술을 인정받아 특허까지 획득했습니다.
저희가 고해상도의 라인 스캔 카메라를 사용해서 어, 자체 기술에 대한 어떤 비전 부분을 개발했고, 또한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도 자체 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이 개발을 해서 저희가 그런 부분을 가지고 저희가 특허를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첨단 LED 장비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시회가 지난 십칠 일 일산 킨텍스에서 열렸습니다. LED 재료와 부품에서부터 제조용 장비에 이르기까지 LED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설비들이 총망라됐습니다. 이번 전시회를 계기로 LED 생산 기자재의 국산화율을 더욱 높여 LED 산업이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높여갈 것으로 보입니다. itstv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